Last one coin. 열심히 하겠습니다.
울고 있니? 웃고 있니? 아, 지금 발전하시는 거 아니죠?
자신감! 오래간만이야. 동국대 아직 포기 안 했지?
아, 약간 애매해졌는데.
그렇게 병훈이는 대를 포기한 이유가 있었다.
너 안 먹어도 돼. 엄마가 케이크라고 사줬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지금 찍고 있어요?
네.
하고 잘 봐.
안녕하세요.
하나 사야.
최강하다, 최강하다. 그래서 올해 야구장 한 번도 못 갔어요.
고3 아니니?
올해 야구장 한 번도 못 갔어요.
저 내년에 갈게요. 더 잘생긴 남자친구랑. 너가 위로 가, 내가 내려갈게. 내려가! 아니!
뭐야?
정신! 정신! 정신도 할게. 얘들아, 나 정신도 해. 내년에도. 빨리 퇴퇴퇴 해.
죽어도 재수 안 해.
퇴퇴퇴 해.
재수 없이 살자.
어, 우리 재수 없이 살자. 우리.
8, 9, 9, 9, 9, 10, 11.
아니, 다시.
다리 끝까지 앉으세요. 가위바위보! 야, 누구를 욕하지 마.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괜찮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엄마한테.
수능 끝나고 나에게 잘 봤겠지? 아마 잘 봤을 거야.
울고 있니? 웃고 있니? 아이스크림 사. 진짜 안 나왔으니까. 아이스크림 사야 돼.
아, 진짜.
뭐야?
이겨내야지. 엄마한테 영상 편지.
돈 날려서 죄송하고.
가천대 갈 수 있겠냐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어? 잘 어울려. 어, 괜찮은데?
유매 김도원?
저번에 부산타워 본 것처럼.
이렇게 마지막 입세세요?
넘어갈게요. 이거 영상에 남는 거 아니죠?
네, 아, 완전 남죠.
아, 저.
혹시 마실 나오셨어요?
네?
마실 나오셨어요?
아, 네.
아, 몇 바퀴 도시려고요?
15바퀴?
아, 진짜? 말왕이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해, 빨리.
그냥 걸을 때마다 족저가 금방 부서지는 느낌인데 괜찮은 거예요, 이거?
아니 네가 그렇게 감아달라며. 발바닥 조금만 째면 돼.
하셨다고요, 고객님.
금쪽이 새끼. 넌 이미지 따위 없어.
제 이미지 조심하고 얌전하고.
없다고.
아, 왜 그래? 아, 지금 발 자르시는 거 아니죠?
아, 진짜 자르기 전에 가만히 있어. 대학 가기 싫은가 보지. 왜 걸어가 왜?
제가요?
에, 또 걸어, 또 걸어. 무릎 90도야. 헐. 상체 숙여. 헐. 왜 안 해? 왜 안 해? 헐. 더. 59. 또 움직여서 1cm까지. 오케이. 앞으로 뽑아.
오!
84.
오.
시우야. 걸어가.
오.
바닥에 걸리기 전에 발을 빼.
와우.
Last one point.
야. 와.
Get out here.
거기 봐, 거기 봐, 거기 볼게, 거기 볼게, 거기 볼게. 거기 무슨 조심해. 계속 날아가니까.
아. 으아.
짝발 290.
오.
건방지네. 어우, 깔려. 자꾸 길이가 안 뽑아져 나와.
어? 오.
286. 85에.
281.
오, 오.
드디어 80 깼다. 더 질러. 오늘 85 찍게. 힘 찍는 느낌 안 들어?
오, 와.
83이야? 다 일어서 놓고 왜 쳐눕는 거야?
90, 85.
85였대! 삭제해 빨리! 질러, 그냥 확 질러. 83!
와.
뻗어! 아우, 너무 느려. 더 빨리.
후! 오?
5!
7! 와!
그래, 된다니까.
와, 요. 인사 잘하는데? 후!
인사를 잘해.
인사 잘하신다.
가요.
오! 요, 요.
Medicine 신청.
그냥 만점 기준만 있어. 그거 찍으면 그냥 만점이었거든. 근데 그게 없어지고 지금 medicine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봐야 돼. 작년 예비 합격선에 들어가. 최초 합격선으로 들어가려면
좀 불식이서.
체육학과랑 스포츠.
저도 좋았을까요? 면접이 30%가 있는데요? 영혼의 발작이 생겼어요.
<laughs> 어?
선생님한테 얘기를 좀 듣고 싶어서.
<laughs> 개빡센 데만 골라놨는데요? 경기대 10명 뽑고.
네. 경기대는 일단 넣어놓은 거예요.
점수도 4점대 학생들이 많이 5점인데.
준비 어디?
범주는 어디야?
제 멘티는 없습니다.
우와.
잘 가르친 것 같아요.
오늘은 슈퍼맥스11.
8시부터 저희가 행사가 있습니다. 다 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백종원 그거. 안녕하세요. 예.
키링 주세요. <laughs> 키링. 그것 때문에 지금 무대에 있다가 맥스 형을 찾아왔습니다.
우와.
어?
쓰레기통 있어요?
여기 쓰레기봉투 안 했어? 앞에 봐, 앞에. 여덟, 허리 눌러주기.
국가대표 기회까지 주어집니다.
하나, 다섯, 여섯, 넷,
저기.
신이섭 라지.
제 사이즈 너무 크게 시켜버렸는데요.
라지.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까지만 좀 진지하게 가고 이 이후에 대해서 알았죠?
어? 휴가 내고 왔어요. 어? <laughs> 어머. 아니, 휴가를 왜 여기다 쓰세요? 진짜 참된 스승이다, 진짜.
친구들 그리고 내가 다쳤던 친구들 있으면 무조건 말씀을 해주세요.
그럼 언제 가요? 다음 주 월요일에 복귀합니다. 화이팅! 또 만나요.
오늘은 화장실 메이트 있네.
어?
바로 좀 들어갈 거예요.
저 길 잘 찾아요.
있다.
근데 말 못하잖아, 둘 다. 둘 다 찐따여가지고.
죄송.
진짜라뇨.
화이팅!
3조 대기! 3조 대기!
화이팅! 화이팅!
3조 대기!
화이팅! 화이팅! 안녕. 화이팅! 순천향?
아, 네. 과동기 경산맥주.
아, 진짜?
온다 온다.
네.
뭐가? 배정현 팬클럽이요. 아, 걔 몇 조더라? 아, 물어봐야 되는데.
어?
야, 오상욱이 대전대 나왔네.
오상우.
쌤, 저 166.
네, 지금 봤어요.
그 광고판이야. 왜? 일단 한번 드러나 보자.
얘는 만점이에요. 기만이에요.
들어가봐.
저 70도 못 돼요.
밑밥 깔지 마시고 가세요.
진짜 못 돼요, 저.
부담스럽게. 동탄? 용인이, 동탄이 친해지길 바라. 오! 몇 조? 귀여워. 파이팅, 파이팅. 아, 기다렸어.
메디신 14.
기다렸어, 기다렸어.
봤어, 봤어.
망했어요? 망했는데 베스트인 것처럼 나와.
망했어요, 망했어요.
잘했어? 너에게 이제 남은 건 삐끼삐끼뿐이야.
삐끼삐끼.
잘 껴놓고 왜 다 고스트 체어로 먹어. 한 입 뜰 때마다 한 번씩. 양말 준대.
카카오 친구 추가, 추가.
아니 애초에 신면입니다.
후리스 있어가지고 찾기 쉬워요.
어떤 후리스?
흰 색깔
흰 색깔.
이게 뭐 특이한 거 뭐 없어? 찍어서 올려?
한번 봐야 돼.
신발이 여기.
신발에 서영이라고 써있어.
서영.
그거 두 개 줘.
서영님.
다행이네 그래 찾았어.
정말 다행이다. <laughs>
45분부터 들어갈 수 있어요. 명단 확인하고 들어가.
야스.
잘 찍어서 와.
잘 찍어서 와. 이거 친구 추가만 하면.
이거 하면 샌드 괜찮아요? 양말 받아갈래 류토리?
네. 대박.
샌드도 가능합니다.
추가 완료. <laughs> 양말 써먹으면 돼. 양말 좋은데?
나 좋은데?
나 양말 받았다.
내 커피 여기 있는데?
아니, 야, 봐봐, 나도 이거 하고 싶다고.
아, 이거 1초 컷. 1초.
야, 저거 그냥 사진 찍고 보여주면 바로 해줘.
아니, 얘네가 절대 안 된다고.
아니야, 완전 쉬워.
나중에 돈 벌면 사드릴게요, 100갈래.
야, 여기 안 맞.
아니, 나도 이거 갖고 싶은데. 빨리 기다리기 너무.
아니, 진짜
종혁이네 애들은 단체로 양말 받으러 가던데? 너네 다 받았지? 얘네만 안 받았네.
아니, 얘네 개 난리.
저 왜 저렇게 귀엽게 뛰어다니지?
아, 양말.
응. 이번 너 줬잖아.
누구누구 아닐까?
어딘데?
저요? 부천이요. 그건
어?
그
부천 가서 받아요.
부천에서 봤
부천에서 봐.
그래요?
<laughs> 깜짝아.
애들 저기 쉬고 있어?
아마도요?
어?
더워.
어딘지 몰라요.
가방 잊어버린 애들 되게 많아.
전화해.
방금도 잃어버렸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 애들끼리 바뀌었어.
야, 대박이다. 애들.
감기 조심하세요.
안전아?
됐다. 됐어요. 이제 에너지업. 에너지업 광고 주세요, 이거.
광고 주세요.
아, 이거 동국대여가지고 엄주 팔찌도 사고 진짜.
남자는 뭐?
자신감!
<laughs>